야, 이 안에 이제 수국이 이제 macrophylla 타입 말고 지금 이제 다른 타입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올해 이제 꽃이 지금 이렇게 꽃눈이 지금 벌써 올라오죠. 어, 이 친구들 이제 올라오면은 그러면 이제 좀 더 자주 제가 부지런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, 자주 와가지고 이제 예쁜 꽃을 지금 이제 어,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으니까는 한 이 주 정도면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겠죠. 이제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예쁜 꽃, 안 예쁜 꽃 골라내줘야 되는 상황이 되겠네요. 지금 이제 벌써 수국이 어, 준비가 되는 어떤 그런 시기가 되는 것 같아요. 야, 이, 얘 보세요. 얘는 그래도 꽤 올라왔네. 얘는 꽤, 꽤 올라온 것 같은데요. 음, 얘들이 이제 얼마나 좀 그 꽃이 모양이 좀 일정하게 이제 예쁜 애들을 갖다 골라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. 음, 어, 여기 이렇게 또 명아주가 <clears throat> 뽑아주고, 하, 이렇게 올라오는 애도 있고, 그리고 이제, 어, 각각 올라오는 애들이 좀 달라요. 좀 이렇게, 어, 모양이 전혀 다르게 올라오는 애들도 있고, 이게 이제 올라오는 그 것들 보고는 이제 아직은 모르겠는데, 지금 이제, 음, 올라오는 거 보고 이제 좀 와서 이제 계속 작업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지금 이제는 수국이, 야, 작년 초에 심었는데, 작년 초에 심어서 지금 이제 이 정도, 여기까지 한 일 년, 정말 딱 일 년 정도 걸리는, 이거 지금 여러분들 그 종자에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. 음, 만만치 않은 작업이죠. 예, 종자에서 여기까지 지금 이렇게 왔습니다. 아이고, 응원해 주시고, 수국이 이제 좀 더 예쁜 것이 이제는 좀 선발돼서, 어, 상업화가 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한태호였습니다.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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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 그만.